래더 에스테란이네요. 그러면은 그걸 알려드릴까요? 좀 쉽게 할 수 있는 미친 저그를 한번 알려드릴까? 2엠 뮤탈로 쉽게 할 수 있는 미들스틴 저그 하나 알려드릴게요. 근육 시리즈 중에 초보가 가장 하기 쉬운 거는 미들스틴 저그죠. 미들스틴 저그가 제일 쉽습니다. 똑같이 생더블 근육 골리앗 당하면은 레전드라고요? 설마 당하겠냐? 자, 일단 이번 판은 two hatchery 미친 저그 보여드릴게요. 쉽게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알려드릴게요. 쉽게 쉽게 하는 거. 내 미네랄 그만해라. 때려버리기 전에. 자, lair 가면서 상대가 더블인지 아닌지 좀 봐야겠습니다. 그만해. 자, 잡아줍시다. 오, barrack 더블. 홀리 쉣. 입구를 너무 얍실하게 막고 있네. 3 hatchery 지어주고. 자, 정리 바로비 됐습니다. 아마나 가서 체크하고. 좀 빠르네요. 자, 오, 엄청 빠르네, 진출이. 잡아줍시다, 이거. 나 뮤를 찍었는데, 자, 막아야겠죠? 막아봅시다. 아, 이러고 9시부터 가니? 대단한 녀석인데? 아, hatchery가 깨질 것 같은데, 저게 깨져도 괜찮아요. 어차피 얘네를 깔끔하게 잡기만 하면 됩니다. 와, 이거를 막았어? 이걸 막았네요. 레전드. 자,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어떻게 할 것이냐. 파이어뱃을 찾으러 가야겠죠.
자, 좋아요. 가스에 3마리를 넣고 나면은, 자, 그 다음 나오는 드론으로 여기다가 챔버를 지으면 돼요. 이게 이제 미를스틴 저그, 2의 미를스틴 저그입니다. 그 다음 나오는 걸로는 여기다가 퀸즈를 지으면 됩니다. 자, 여기다 퀸즈를 지으면 돼요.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뮤탈 채워주면 되죠. 왜 이렇게 마린을 자꾸 내보내는 거야, 얘는. 자, 뮤탈이 11개니까 하이브를 바로 가야겠죠. 자, 터렛 이제 짓고 있고, 여기서 짤짤이 쳐줍시다. 자, 하이브 가져야겠죠? 이런 sunken을 늘려줍시다. 01업이 됐어요. 막을만 합니다, 충분히. 어이, 아파. 자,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자, 막았으면은 이제 하이브도 완성됐고 바로 또 뮤탈 많이 찍어줍시다. 이제부터. 뭔데 이거? 스캔을 뿌리네. 울트라 아드레날린. 터렛 많이 지었네 여기. 자, 올라가서 터렛이나 깨볼까요? 자, 방업 이제 되니까 기다리고. 자, 방업 하나 더. 이제 여기서 싹 들어가서. 와, 내 터렛이 많네 되게. 울트라리스크 커번. 이제 여기서 이제 울트라를 찍어주면 되겠죠. 자, 울트라 바로 찍어줍시다. scourge 찍은 이유는 dropship 때문에 그래요. 벽타기 dropship. 이제 울트라 찍으면 되죠. 이게 맞아? Science Vessel이 왠지 맨 앞으로 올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업그레이드 이제 기다리면서 게임하면 되죠.
자, 방업 뺐고 속업. 어차피 추가 업그레이드만 기다리면 되기 때문에 어차피 얘도 방위업이 안 됐잖아요. 그럼 괜찮습니다. 뮤탈하고 같이 싸우면 돼요. 뮤탈이 딜링이 생각보다 좋아. 그래가지고 같이 싸우면 됩니다. 잘 뮤탈 아껴놨다가 같이 싸우면 되죠. 이제부터는 추가 멀티 쫙쫙 그냥 11시 쪽에다 다 펴주면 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자, 그래서 이제 이게 래더 S니까 나도 그거에 맞춰서 조금 수준을 올려서 한 정도인 거지. 자체가 지금 이 친구 자체가 막 엄청 그거 하진 않아. 그리고 게다가 아까 뮤탈이 여기 와서 봤을 때는 이 친구의 공업이 굉장히 늦었기 때문에 이때 이제 defiler mound 같은 것까지 가주면은 아주 좋아 죽습니다. 드론 조금씩만 뽑아서 붙이면 되죠. 자, 정면 시야보만 계속하고 방어만 계속 해주면 돼. 업그레이드만. 드론 살짝 찍어주고 defiler mound, 그 다음 defiler 생산까지 살짝 해주면 되는 부분이죠. 아직 이제 02업 됐잖아. 이제 02업 됐잖아. 저글링 싹 가지고 시야 checking하고 defiler 울트라 저글링, 여긴 드론 잡아줍시다. 어때? 피 빠진 울트라에만 이렇게 딱 걸어줄 수가 있지? 자, 피 빠진 울트라에만 걸렸어요. 자, 여기서 이제 한번 뭐 승부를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상대는 이제 승부 볼 게 없죠. 자, 갑시다. 나는 울트라야. 나는 울트라야, 울트라. 자, 계속 싸워줍시다. 다다다다다다다 싸워주고 scourge 때려박고 defiler 왔죠? Swarm? 다 죽이는 거야 그냥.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제 5가스 먹어주면 됩니다. 6가스인가요? 아무튼 6가스 먹어주면 된다. Scourge, 울트라, 울트라, 다다다다다다당. Defiler도 뽑아주고. 방 5업이 됐습니다. 이제 방업이 이제 풀로 다 됐고요. 때려 박아도 되는 그런 상황이죠. 가스 너무 많으니까 최대한 비벼. 최대한 비벼 이걸로. 와, 최대한 비벼버려.
이거지. 자, scourge, 울트라 섞어 찍어주면 됩니다. 계속 들박쇼. 저글링 뒤로 살짝. 그다음 울트라 대주면서 무빙 태워가지고 뒷길 끊기. 자, 울트라 살짝 대주고. 오케이. 쏨. 자, 그 다음에 여기다 피 뿌리면 열정으로 막고 있긴 하지만 힘이 없죠 이제. 자, Irradiate 바로 그냥 세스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겁나 세죠? 자, 아무튼간에 요런 또 이제 쉽게 쉽게 하는 미친 저그도 있다. 아시겠죠?